안녕하세요. 박석재의 천문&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Welcome to 개천기 World 카테고리 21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 내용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혹시 어려우면 졸저 해와 달과 별이 뜨고 지는 원리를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치우천자에 나오는 외행성 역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행성 역행이라는 게 뭘까요? 행성은 자, 가운데 해가 있고 지구가 있고 행성이 있습니다. 행성은 지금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이쪽 방향으로 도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지구에서 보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행성이. 즉 여기 보시면은 뭇별들 사이로 행성이 이렇게 이쪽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가다가 이게 갑자기 뒤로 돌아와서 잠깐 왔다가 가요. 요것이 꼭 이렇게 루프를 그릴 수도 있고 가다가 이렇게 S자를 그릴 수도 있습니다. 예, 뒤집어진 S자죠. 그래서 어쨌든 행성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는데 왼쪽으로 가는데 이게 가끔 조금씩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간다는 거죠. 뒤로 백을 했다가 갑니다. 그 이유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여기서 보면 여기서 지구가 1번에 있을 때 행성이 1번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구에서 보면 행성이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 다음 2번에 지구가 2번만큼 왔을 때 행성이 2번만큼 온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요 지구에서 요 행성을 2번을 보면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고 3번 지구에서 3번 행성을 보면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근데 어쨌든 한마디로 여기가 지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나가죠. 행성은 천천히 지나가죠. 행성은 지구 밖에 있으면 공전주기가 1년이 넘는 거죠. 화성만 해도 2년이고 목성만 해도 10년이니까. 그래서 지구가 빨리 지나가니까 이 행성이 잠깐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200km로 달리면 100km로 달리는 차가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빨리 지나가니까 그 상대적으로 천천히 가는 행성이 지구에서 보니까 잠깐 여러분 보시기에 이렇게 행성이 이동하다가 5월 1일, 5월 15일, 5월 20일 맨날 뜨고 지지만 별자리를 기준으로 보면 이쪽으로 오다가 잠깐 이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거를 옛날 천문학자들은 다 알았어요. 서기 전에 모든 천문학자들이 이 정도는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드디어 대선인 자부를 막 배웠어요. 만나서 이제 우주에 대해 가르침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1인칭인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남쪽 하늘에 떠 있는 행성들은 뭇별들 사이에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화성, 목성, 토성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다가 짧은 시간 동안 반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역행합니다. 빈도도 알고 있네. 빈도 조상이신 발기리 대선인이 1100 시절 발견하신 것이지. 발기리 대선인이 1100 천문대장을 하던 때가 태호복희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천기 2편에서 이미 다룬 내용입니다. 예, 맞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 천문대는 행성들을 운행 궤도에서 다시 조그만 원운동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작은 원들, 주전원들, 원들을 이용해서 그림처럼 행성들의 역행 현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는 대선인께 그림을 보여드렸다. 이 그림을 보면은 우주관이 살금살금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 달이 있고 화성, 목성, 토성이 그냥 이렇게 돌아간다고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근데 아까 작은 원들을 도입했다고 그랬죠. 이거 서양에서도 똑같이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화성, 목성, 토성이 그냥 지나가야 했는데 여기 보면 화성이 조그만 원을 그리면서 지나가는 거죠. 화성은 이 조그만 원을 돌면서 결국은 이쪽으로 공전하는 것이죠. 이 화성이 조그만 원을 돌면서 이쪽으로 돌 때는 역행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역행을 설명하기 위해서 작은 주전원이라는 원을 도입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은 원을 돌면서 결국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가는데 행성이 이쪽으로 돌아갈 때는 뭐 상관이 없지만 이쪽으로 갈 때는 잠시나마 역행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화성, 목성, 토성이 역행한다는 사실은 알았는데 그걸 설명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다는 거죠. 당시는 지구가 돈다는 개념이 없으니까. 예, 그냥 지구는 이렇게 그냥 평평하게 사람이 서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우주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이런 대화를 하는 것이죠. 이 그림에서 왜 반원만 있을까? 땅 밑으로는 원이 없는가? 그야 보이지 않으니까. 요즘 빈도는 좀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다네. 이상한 생각이요? 땅이 정말 평평할까? 만일 땅이 평평하다면 끝이 없을 것 아닌가? 아주 먼 가장자리에서 땅이 끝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거기는 낭떠러지란 말인가? 끝이 있다면 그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럼 바닷물이 떨어질 것 아닌가? 그럼 떨어진 바닷물은 어떻게 보충되는가? 결국은 바닷물이 다 없어지지 않을까?
계속 비가 내리지 않습니까? 빗물이 그 정도 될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사부님 생각은 땅은 평평하지 않고 둥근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네. 서기 전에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은 다 알았어요. 서양에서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 지름까지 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반쪽만 그리던, 보이는 우주를 반쪽만 그리던 우주를 이 밑에 반원이 왜 없냐, 이렇게 돼야 되지 않냐 하고 이제 자부 대선인이 처음으로 이런 우주를 한번 얘기해 보는 것이죠. 네, 이 가운데 글자가 지구할 때 지자입니다. 예. 처음으로 자부 대선인 정도 되면 동양에서도 이제 지구가 둥글지 모른다는 생각을 할 때가 됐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걸 깨닫는 사람을 자부 대선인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많이 하는 것보다 한 가지씩 분명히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